자, 이제 문제 몇 번요? 삼 번 문제 한번 볼게요. 다음 거래 자료를 매입 매출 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하시오 라고 돼 있죠. 자, 일 번 문제입니다. 칠월 십오일 거래처의 영업부 대리 이순재 씨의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 화환을 구입하고 다음의 전자계산서를 발급받았으며 대금은 다음 달에 지급하기로 했네요. 자, 그럼 일단 우리는 이걸 보자마자 매입이다 매출이다? 당연히 적격증빙을 받았으면 매입, 그 다음에 돈이 나가야 되면 매입, 이렇게 되죠. 그럼 당연히 이건 매입이잖아. 맞죠? 대금 다음 달에 지급하기 전에 돈 나가야 되잖아. 맞죠? 그러면 매입이고요. 자, 그리고 적격증빙 서류가 뭐야? 전자계산서. 그러면 전자계산서라는 건 뭐가 없다고요? 세액이 없죠. 세액이 없는 거. 그래서 매입이고요. 적격증빙 서류가 계산서라고 하면 뭘 보면 된다? 면세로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거래처 직원한테 지급하는 거니까 누구한테 썼다? 거래처 썼다? 그럼 뭘로? 접대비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금액은 얼마? 이십이만 원. 대변은요, 다음 달에 지급했는데 상품 매입이나 원재료 매입이 아니죠. 그건 뭘로 하면 된다? 미지급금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자, 입력하러 가겠습니다. 매달 며칠? 칠월 십오일. 자, 그러면 어디에서 매입 매출 전표 입력 있죠? 요 친구를 클릭하고 들어와서, 자, 날짜는 언제로? 어, 칠월 십오일, 공칠월 십오일 해주시고요. 자, 유형은 매입이고 면세니까 몇 번? 오십삼 번. 유형이 몇 번? 오십삼 번 넣어주시고요. 품목은요, 거기에 화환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럼 그냥 화환이라고 쓰면 돼요. 되겠죠? 수량단가로 넘어가고, 공급가액 얼마? 이십이만 원. 야, 이거 부가세 있는 걸로 쓸까봐 딱 이만 원 딱 십 퍼센트 더 해갖고 있는 거 보이죠? 그죠? 이런 거 속으면 안 돼요. 자, 코드는 에프 이 번 눌러서 거기 어디에요? 플라워 이사네요. 플라워 이사 해주시고, 계산서도 전자면 일 번 여로 표시해 주시고, 분개는요, 혼합 삼 번 할게요. 자, 그럼 일단 원재료를 에프 이 번 눌러서 뭘로 해주시고요? 접대비로 해주시는데, 거기가 뭐냐면 영업부 대리거든요. 그러면 영업부 대리는 어, 우리 회사 물건을 사는 쪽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어디로? 팔백 번 해가지고요. 여기 넣어주시고, 사 번 대변에 에프 이 번 눌러서 뭘로? 음, 미지급금으로 넣어주면 되겠죠. 이게 미지급금에서 이십이만 원 이렇게 넣어주시면 끝나는 문제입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다음 문제, 문제 몇 번? 이 번. 자, 팔월 일일 명지기계사의 원재료 운송용 트럭 삼천오백만 원 정기말까지 감가상각 누계 천육백오십만 원을 이백만 원에 처분하고 부가가치 별도입니다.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하였다. 대금은 한 달 후에 수령하기로 했으며 처분 시점에 감가상각하지 않기로 한다고 되어 있죠. 그럼 이건 뭔가요? 이거는 가짜 매출. 그러니까 그냥 뭐라고 얘기해요? 실제로 이득을 보는 게 아니고 그냥 가짜로 매출한 걸로 보면 되죠. 그죠? 그래서 뭘로 본다? 매출이고요. 왜?
우리 회사가 적격증 발급했고 돈을 받잖아. 맞죠? 어, 그러니까 매출이고요. 그 다음에 적격증명 서류가 전자세금계산서면 부가가치세가 있는 거. 그래서 이러한 거를 우리 뭐라고 얘기한다? 과세라고 얘기하죠. 자, 그러면 이제 차변하고 대변 놓고 이제 고민을 해야 되죠. 뭘 고민해야 돼요? 일단 제가 첫 번째 장부 정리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 자, 장부 정리라는 건 내가 이거 원재료 운송용 트럭이니까 이건 무슨 뭐라고 돼 있어요? 차량 운반구가 기록되어 있겠죠. 그러면 차량 운반구의 취득가액과 감가상각 누계액을 먼저 반영해 줘야 돼. 그러면 차변하고 대변 중에 대변에 뭘로? 차량 운반구라고 기록해 주시고요. 자, 이 금액은 무조건 누구 따라간다? 취득가액인 얼마를? 삼천오백만 원을 따라갑니다. 되겠죠? 그렇게 하면서 감가상각 누계액이 얼마야? 천육백오십만 원. 그러면 감가상각 누계액도 무조건 차변에 따라와요. 누계액으로 금액 얼마? 천육백오십만 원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서 뭘 고려해라? 일단은 내가 갖고 있는 차량 운반구의 장부가액이 얼마인지 볼게요. 자, 그럼 장부가액이 뭐다? 취득원가 삼천오백만 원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인 천육백오십만 원을 차감했을 때가 감가상각 누, 아, 뭐지? 장부가액인 거라. 그래서 취득원가에서 감가상각 누계액 뺀 금액 하니까 천팔백오십만 원. 그래서 장부 정리하니까 지금 장부가액은 얼마가 되는 거? 천팔백오십만 원이 되는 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 오늘 얼마에 파는데요? 이천만 원에 처분했잖아. 그러면 이천만 원에 처분했다는 얘기는 이천만 원에 팔았다는 얘기고 부가세 별도죠. 자, 그래서 장부가액하고 처분가액을 비교할 때는 반드시 부가세가 없는 상태의 금액, 즉 얼마? 이천만 원이랑 비교를 해야 되는데, 자, 요 이천만 원이랑 비교를 하면 내 입장에서는 이득의 손해요? 이득이죠. 왜요? 천팔백오십만 원의 장부상 가치가 있는 걸 이천만 원에 처분했으니 장부상으로 이익은 얼마다? 백오십만 원. 그래서 우리는 뭘 처분하고? 유형자산을 처분하고 이익이 얼마? 백오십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뭐 한다? 돈 정리할게요. 그래서 장부 정리해서 장부가액 뽑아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처분 얼마인지 확인해서 비교해서 이익인지 손해 따지고, 이제 마지막 돈 정리. 왜냐면 이건 이제 내가 이천만 원 처분했으니까 부가가치세하고 포함해서 총 얼마를 이천이백만 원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것도 가짜 매출도 매출이니까 뭐가 돼요? 부가세 예수금은 얼마가 생기고 이백만 원이 생기고, 그럼 총 받아야 되는 돈이 이천이백만 원인데 이 중에 어, 대금은 한 달 후에 수령했고 뭐 일부 받고 이런 게 없죠. 그러면 이 이천이백만 원 전부 다 아직 안 받았으니까 상품 매출이나 제품 매출이 아니라면 뭘로? 미수금으로 금액 얼마? 이천이백만 원 이렇게 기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알겠죠? 자, 그러면 팔월 일일 가서 입력을 할게요. 자, 팔월 일일.
자, 여기에 공팔월 공일일 가가지고요. 자, 맞죠? 팔월 일일. 오케이. 자, 그러면 유형은요, 매출액 과세니까 몇 번? 십일 번 해주시고, 품목은 뭐 트럭이라고 이렇게 넣어 놓을게요. 자, 그 다음 공급가액은 여기에는 우리 뭐 취득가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오늘 거래가 있었던 걸 기록하니까 이천만 원 이렇게 넣어주면 부가세 이백. 코드는요, 에프 이 번 눌러서 거기 어디 처분했어요? 어, 명지기계사. 그래서 명지기계사를 해주시고요. 전자에는요, 전자세금계산서니까 일 번 요로 표시해 주시고, 분개는 혼합 삼 번 할게요. 그럼 여기서 딱 맞는 거는 대변에 있는 부가세 예수금만 맞게 들어와 있고요. 자, 제품 매출 아니죠? 우리 뭐 처분했어요? 그렇죠. 예. 기계, 아, 차량 운반구를 처분했으니까 에프 이 번 눌러서 차량 운반구에서 바꿔주시고, 이거는 무조건 하고 뭘로 간다? 오케이. 취득원가. 그래서 금액 얼마? 삼천오백만 원 해주시고요. 혹시나 유형자산 처분이익이다 처분손실이다 모르겠으면 일단 다 넣어. 자, 어떻게 해요? 삼 번 좌변에 에프 이 번 눌러서 일단 감가상각 누계액이 나와야 되는데 누구에 해당하는 거? 차량 운반구에 해당하는 거. 그래서 넣어주시고, 어, 엄마야 큰일 났네. 다시 와서 엔터 너무, 너무 빨리 쳤어요. 그래서 감가상각 누계액 얼마? 천육백오십만 원 또 반영해 주시고요. 또 삼 번 좌변에 에프 이 번 눌러서 우리 돈 안 받았으니까 뭘로? 미수금 해주잖아요. 그죠? 미수금으로 금액 얼마? 이백만 원, 아, 이백이십만 원, 아, 이천이백만 원. 그래서 넣어주시고요. 그러면 지가 알아서 차이 나는 금액이 계산돼. 그러면 차변하고 대변 중에서 어디가 모자라요? 대변이 모자라죠. 그러니까 지금 차변은 삼천팔백오십만 원이고 대변은 삼천칠백만 원. 그러면 대변이 모자라니까 사 번 대변에, 자, 대변에는 수익이 발생해요? 비용이 발생해요? 당연히 수익이 발생하죠. 그래서 에프 이 번 눌러서 그냥 뭘로? 유형자산 처분 이익으로 해서 놓으면 금액까지 계산이 돼. 그래서 이렇게 하셔도 무관합니다. 무슨 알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놓고 이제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문제 몇 번? 삼 번. 자, 비사업자인 김민국 씨에게 제품을 판매했대요. 자, 제품을 판매하게 되면 뭐가 되겠어요? 당연히 매출이죠. 매출이고 적격증빙 서류가 지금 현재 뭐예요? 현금 소득공제 해가지고 현금 영수증을 발급했네요. 그러면 적격증빙 서류가 현금 영수증인데, 자, 현금 영수증이나 신용카드면 반드시 부가가치세가 있나 없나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현금 영수증인데 부가가치세가 있네? 그러면 현금 영수증인데 과세되는 거, 그러면 현과, 줄여서 현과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죠. 그래서 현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 뭡니까? 회계 처리하면 되겠죠? 차변하고 대변 중 어디? 대변에 뭘로? 제품 매출로 해주시면 되고요. 금액은 얼마? 여기 보니까 오십만 돼 있죠? 그래서 오십만 원. 자, 그리고 나면 어, 매출하게 되면 뭐가 생긴다? 부가세 예수금이 생기죠? 그래서 부가세 예수금 얼마? 오만 원. 이걸 전부 다 현금으로 수취했죠? 그럼 차변에 자산의 증가, 현금으로 금액 얼마? 오십오만 원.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끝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월 이십이일 가서 입력할게요. 자, 일반 전표 몇 월 며칠? 시월 이십이일 가주시고요. 자, 유형은 매출의 현과. 그러면 몇 번이에요? 이십이 번이죠. 그래서 이십이 번 넣어주시고요. 자, 품목은 별다른 얘기가 없고 그냥 제품이라고만 얘기했으니까 제품 해주시고요. 자, 공급가액은 카가, 현가, 건별은 공급가액하고 부가가치세를 같이 넣어서 넣어주면 알아서 나눠지죠. 그래서 이렇게 오십오만 원 이렇게 넣어주시면 알아서 오십만 원, 오만 원 들어가요. 그런데 혹시라도 잘못 넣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당황하지 마시고 공급가액에다 다시 오십만 쓰시면 돼. 오십만 쓰고 오만 원 쓰면 됩니다. 자, 코드 칸에는요, 에프 이 번 눌러서 거기 김민국 씨라고 되어 있으니까 김민국 씨에서 넣어주시고요. 자, 분개는요, 이거 지금 현금으로 수취했으니까 가장 쉽게 할 거면 현금, 일 번 현금으로 하게 되면 제품 매출 부가세 현금 나오죠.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혼합하셔도 됩니다. 삼 번 혼합해가지고 대변 나왔으니까 어디 삼 번 차변에 에프 이 번 눌러서 현금으로 얼마? 오십오만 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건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하면 됩니다. 알아두시고. 자, 그럼 이제 다음 문제 갈게요. 문제 사 번. 자, 십이월 일일 본사 영업부 임직원의 업무 수행을 위하여 주 자동차로부터 승용차를 렌트하였는데 몇 인승 되어 있어요? 육 인승 되어 있죠. 자, 우리가 오 인승 이렇게 해가지고 천 씨씨 이하라면 뭡니까? 매입세액 공제가 되는데 승용차는 육 인승은 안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육 인승 승용차는 매입세액 공제가 안 됩니다. 이거를 천 씨씨가 초과됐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무슨 말이죠? 그래서 이거는 뭐한다? 매입세액 공제가 안 되는 거. 자, 그래서 좀 더 읽어보면 월 이용료는 구십구만 원으로 부가세 포함입니다. 보통예금 계좌에 지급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다라고 돼 있죠. 그러면 대금은 지급됐고 적격증명을 받았으니까 뭐가 된다? 매입이고요. 적격증명 서류가 전자세금계산서나 세금계산서면 우리가 뭘로 한다? 과세로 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차량 유지비, 그 다음 차량 운반구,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는 뭐가 돼요? 트럭 말고 천 씨씨 이하 말고 뭐 천 씨씨가 초과되는 거, 오인승 넘는 거, 이런 승용차는 매입세액 공제가 안 되기 때문에 매입의 과세, 즉 적격증명서류가 세금계산서 수취했을 때는 뭘로 처리한다? 불공으로 처리합니다. 그래서 매입의 과세 아니에요. 매입의 불공입니다. 자, 그러면 차변에 이걸 뭘로 해요? 이거 월 이용료로 했으니까 매달 빌려 쓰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뭐가 되고? 임차료가 되고, 부가가치세 포함해서 구십구만 원인데 매입세액 공제가 안 되니까 본래 얼마? 구십구만 원을 전부 다 합쳐서 하죠. 그러니까 잘못된 분개 뭐예요? 부가세 대급금으로 얼마를 넣고 구만 원을 넣고 임차료로 구십만 원을 넣게 되면 이거는 잘못된 거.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요 부가세 대급금은 없애주고 요 구만 원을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합쳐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임차료는 얼마로? 구십구만 원으로 넣어주시고요. 대변에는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해서 지급했으니까 자산의 감소, 대변에 보통예금으로 금액 얼마? 구십구만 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날짜 십이월 일일 가서 입력할게요. 자, 날짜는 언제로? 십이월 공일일로 가주시고요. 십이월 일일 맞죠? 어, 맞습니다. 매입의 불공이니까 몇 번이에요? 오십사 번. 그래서 오십사 번 가주시고요. 품목은 뭐라고 하면 되냐면 거기 그 승용차 렌트잖아요. 그죠? 그냥 승용차 렌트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자, 수량 상품 넘어가고 여기에는 공급가액하고 부가세를 나눠서 내야 됩니다. 분개를 합치라는 얘기고 여기는 합치면 안 돼요. 그래서 얼마로? 구십만 원에 구만 원 해주시고요. 코드는 에프 이 번 눌러서 주 자동차니까 자동차로 해주시고 전자니까 일 번 요로 해주시고요. 그러면 불공제 사유에서 에프 이 번 눌러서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구입, 유지 및 임차로 해서 선택해 주시면 되고 분개는 몇 번? 혼합 삼 번 할게요. 그러면 차변에 원재료라고 되어 있는 걸 에프 이 번 눌러서 임차료로 하는데 지금 본사 영업부거든요. 공장 아니죠. 그럼 몇 번대? 팔백 번대로 해주시고 사 번 대변에 에프 이 번 눌러서 보통 예금으로 해서 금액 얼마? 구십구만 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몇 번? 오 번. 자, 공장 건물 임대인인 주 동국개발로부터 임차료 사백사십만 원과 공장 전기요금 칠십칠만 원에 대한 전자세금계산서 한 매를 발급받고 당좌수표를 발행해서 지급했거든요. 그리고 임대차 계약서상 임차료는 매월 구일에 지급하기로 했네요. 자, 하나의 전표 입력하라네요. 자, 그러면 지금 임차료 있죠. 자, 임차료가 지금 사백사십만 원인데 이게 부가세 포함이죠. 그러면 임차료는 금액이 얼마고 사백만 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부가세는요. 부가세, 이건 매입의 매출이에요.
내가 적격증명 받으면 매입이죠. 그리고 어, 매입이고 그 다음에 돈을 지불하잖아. 그래서 매입이니까 부가세 대급금으로 금액이 얼마? 사십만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 전기세 있죠. 지금 여기가 전기, 어, 공장 건물 거니까 전기세는 뭘로? 전력비로 회계 처리할 거고요. 금액은 지금 칠십칠만 돼 있는데 얼마? 칠십만 원에 그 다음에 부가세 대급금은 얼마 된다? 칠만 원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지금 하나의 전표로 처리하라고, 처리하라고 했으니까 한 군데 다 집어넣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우리는 이거 매입이고요. 적격증빙 서류가 전자세금계산서니까 매입에 뭘로 해주시고요. 과세로 해서 넣어주시고요. 임차료 사백에 전력비 칠십 잡아주고 부가세 대급금 합치세요. 그래서 금액 얼마? 사십칠만 원으로 해서 부가세는 합쳐서 기록하고요. 그리고 대변에는요. 당자수표 발행해서 지급했으니까 뭘로? 당자예금에서 나가는 걸로 해서 금액 얼마? 합쳐서 넣으시면 되겠죠. 이거 금액 총 합치면 금액이 오백십칠만 나오네요. 오백십칠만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자, 넣을 때 공장 건물이니까 뭐 임차료도 몇 번대? 오백 번대, 전력비도 오백 번대입니다. 자, 그러면 십이월 구일 가서 입력할게요. 자, 날짜는 십이월 며칠로 구일로 가주시고요. 자, 유형에는 매입이다 매출이다? 당연히 매입이고요. 적격증명 서류가 세금계산서니까 몇 번? 오십일 번 과세. 자, 품목에는 임차료 플러스 뭘로? 전기세, 전기요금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자, 공급가액에는요. 아까 전에 이게 금액이 얼마에 얼마? 사백에 칠십이니까 사백칠십만 원 넣어주시면 되세요. 사백칠십만 원 이렇게 넣어주시면 부가세 사십칠만 원. 자, 코드는 에프 이 번 눌러서 거기가 어디니까 동국개발이니까 동국개발 넣어주시고요. 전자에는요. 전자세금계산서니까 몇 번? 일 번 여로 해주시고 분개는 혼합 삼 번 하겠습니다. 그러면 차변에 부가세 대급금 맞고요. 원재료가 아니라 에프 이 번 눌러서 임차료를 하되 몇 번대요? 오백 번대로 해서 사백만 원 넣어주시고 또 삼 번 차변에 에프 이 번 눌러서 전력비로 해주시는데 몇 번대? 오백 번대로 해주시고 얼마? 칠십만 원 넣으시면 되겠죠. 그러면 사 번 대변에는 에프 이 번 눌러서 당자수표를 발행했으니까 어디서 나가는 거? 당자예금에서 나가는 거. 그래서 오백십칠만 원 알아서 나오죠. 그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문제 볼게요. 다음 몇 번? 문제 육 번. 자, 십이월 삼십일 내국 신용장에 의하여 수출용 제품의 원재료를 주 한울로부터 매입하고 영세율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다. 발급을 받았습니다. 자, 그럼 매입이다 매출이다? 당연히 매입이죠. 아예 문제 자체에서 원재료를 매입했다고 써놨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일단 적격증명 서류가 영세율 전자세금계산서니까 매입에 뭘로 하면 돼요? 영세로 하면 되겠죠. 영세율 전자세금계산서 줄여서 영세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 차변하고 대변 중에 원재료가 지금 금액이 얼마예요? 오천만 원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차변하고 대변 중에서 차변에 뭐가 되고요? 원재료로 금액은 얼마가 되고 오천만 원이 되고, 자, 그러면 오십 퍼센트는 동사로부터 받아 보관 중이던 약속어음을 배서양도했죠. 그러면 이거 거래처랑 누구예요? 주한울. 주한울한테 내가 약속어음 받은 적 있는 거야. 그래서 이 받을 어음을 다시 누구한테? 주한울한테 주는 거죠. 그래서 이 어음은 뭘로 잡혔다? 받을 어음으로 잡혀 있었던 거 금액 얼마? 이천오백만 원. 왜요? 오천만 원의 절반 오십 퍼센트니까. 그리고 나서 육 개월 만기에 당사 발행 약속을 지급했다 있죠. 나머지 금액은. 그러면 우리 회사가 발행하게 되면 뭐가 된다? 지급 어음을 해서 금액 얼마? 이천오백만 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죠. 자, 십이월 삼십일 가서 입력하겠습니다. 자, 매입 매출 전표에서 며칠 십이월 삼십일로 가주시고요. 유형은 뭘로? 매출에 뭘로 한다? 영세. 아, 매입의 영세. 몇 번입니까? 오십이 번 해주시고요. 품목은 뭡니까? 원재료 매입했죠? 그래서 원재료라고 되어 있고, 다른 얘기 없으니까 원재료 주시면 됩니다. 공급가액 얼마? 오천만 원 해주시고요. 코드는 에프 이 번 눌러서 누구로? 주한울로 해주시고요. 전자는요? 일 번 전자. 영세율 전자세금계산서 했으니까 분개는 몇 번? 삼 번 혼합할게요. 그럼 차변에 원재료 맞고요. 자, 그 다음 음, 대변에는요. 사 번 대변 눌러서 에프 이 번 뭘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까 전에 받을 어음이라 얘기했죠? 그래서 받을 어음으로 이천오백만 원 넣어주시고, 또 사 번 대변에 에프 이 번 눌러서 지급 어음으로 해서 금액 얼마? 이천오백만 원 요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은 끄고요. 이제 몇 번? 문제 사 번 할 건데요. 요건 우리 잠깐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